Q1 1 Happy Cause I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eal, let's rock and roll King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I'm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ground Think down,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I will get my ping pong 안녕하십니까. 2020년 전교회장 후보로 나온 기호 1번 이현재입니다. 2019년부터 제일고 학생으로 생활하면서 학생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고민하고 있는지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고민을 잘 해결하도록 노력하는 학생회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어려움을 겪는 친구를 보면 지나치지 않고 도와주고 힘을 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 친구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위인 중에 링컨과 오바마 대통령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제가 학생회장이 된다면 링컨과 오바마처럼 여러분의 말에 귀 기울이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공부하느라 힘들고 지치는 고등학교 생활, 저와 함께 힘차게 헤쳐나가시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전교회장 후보 기호 1번 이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